아니요, 십이 급은 아니. 감독이 십이는 아니지.
아, 이렇게 말해, 이렇게 말하면 어떡해.
슬램 덕후.
덕후! 아, 저희 공식 인사입니다.
네.
한번 네, 제대로 한번 인사.
슬램 덕후.
덕후!
안녕하십니까, 추일승입니다. 슬램 덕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셔도 되는데
<laughs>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독님들 이제 외모 순위로 가죠.
예, 열 개 구단 우리 감독들, 감독님들의 외모 순위.
예. 예. 예, 일단 오 등부터 갈게요. 오 등. 딱 중간.
자, 오 등.
그러면은 육 위부터는 아예 순위 없는 사람들은 그냥 빼는 거예요?
아니 아니 이제 갈긴 갈 건데.
아니요.
아,
예, 뭐 일, 다
제일 큰 웃음은 꼴찌가 제일 큰 웃음을 줄 거기 때문에. 다 떠나서, 다 떠나서.
감독 실력 평가가 아니라 그냥 외모입니다. 외모 이거는.
스타성 이런 거 다 떠나서.
다 떠나서 외모.
그냥 딱 얼굴만 봤을 때.
음.
그럼 유재학 감독.
베이비 페이스.
오, 빼빼.
예.
오 등이면은
재학이가 좀 처지지 않나?
근데 아, 젊었을 때 사진이랑 보, 봤을 때 되게 잘생겼더라고요.
아, 젊은 시절.
그리고 지금도, 지금도 그 웃으실 때 좀 괜찮아요.
젊었을 때 얘기하는 게 아니지, 지금.
가끔 한 번씩 웃으시는데 괜찮아요.
예. 자, 우리 추 감독님의 선택 오 등.
아, 유재학 감독?
오, 비슷하게 가시네요.
아, 오, 같이 가시네요.
자, 그러면 이제 육 등으로 잠깐 가볼게요.
살짝 육 등으로.
살짝 내려갔다가.
두
예.
사실 열 개보다 감독님들 사진을 좀 저희가 한꺼번에 보면 딱 좋은데.
그러니까.
야, 이렇게 보니까 재학이가 오 등 이상은 될 것 같은데?
어, 그래요?
아니야, 이상민, 문경은, 유재학, A그룹 빼고는 다 거기서 두 몇 개 아니네.
이상문 감독. 자, 그러면 A그룹 일, 이, 삼위가 나왔으니까 일,
네.
어, 일, 이, 삼 위 나왔어요.
이, 삼부터 갈게요. 이상민 감독님입니까? 문경 감독 일 등이에요.
이상민.
자, 외모는 이상민 감독 일 등, 이 등은 문경 감독님, 아니면 유재학 감독님.
이상민 감독 일 등, 이 등.
둘 중에.
그래도 친구가 이 등 하는 게 낫죠.
아, 유재학 감독님이.
오, 유재학 감독 이
어,
네.
등.
이유도 이상해. 친구라서 이 등이야.
별로 밥도 안 주더라고.
어.
아따.
그럼 우리 박상오 선수가 보는 지금 일, 이, 삼.
일 등 유도훈 감독님.
오, 의외다.
예?
이목구비가 젊었을 때도 잘생겼었어요.
어, 그렇긴 해요. 예, 젊었을 때
예,
아, 아, 돈이 있었구나.
잘생기셨어요.
아.
예.
일 등 유도훈 감독님, 이 등.
일 등 유도, 이 등.
이 등은 이상민 감독님.
어,
오.
아직도 그 양복을 입으면 핏이.
그래.
예.
수두태가 아직도 나셔.
제 주변에 아는 분들도 수트핏 보고 반했어요.
아, 이상민 감독님 수트핏.
예.
자, 삼 등.
삼 등 김승기 감독님. 김승기 감독님은 또 남자답게 짙게 잘생겼잖아요.
어, 터보가드였어.
아, 맞아.
옛날에는 마르셨을 때.
감독님, 감독님, 감,
젊은 시절.
선이 굵어?
감독님이 계셨으면은 저는 감독님을 일 등으로 넣었죠.
아, 근데 감독님이 지금도 제가 뵈는데 풍채가 좋으세요.
예. 풍채가.
그치, 그치.
여기가 약간 칼말론 느낌이 있어요.
여기 네, 칼발로 느낌 여기가. 왜냐면 몸이 좋으세요. 생각보다 지금 저는 수, 수채 입은 모습만 보잖아요.
아, 진짜 멋있었어요.
저희는. 네.
예.
그때는 좀 제가 운동 좀 했죠.
사 위는요?
사 위.
강을준 감독님 하얗고 이게 선이 아직도 살도 안 찌시고 괜찮아요.
강을준 감독님 좀 약간
오대호 가르마가 가장 인상적인 것 같은데. 오대호 가르마가 이렇게.
약간 지역구 의원 같은 느낌이네요. 그죠?
그런 느낌 나.
지역구 의원 있어요.
어, 강합니다. 예.
사 위.
사 위.
저기 그 그래 강을준, 강을준 감독. 네.
오, 악감정이 있어도 그래도 냉정하게.
음. 사 위라고 하셨나요?
사 위.
죽을 사자를 또 하셨네요. 또. 죽을 사자로.
칠, 팔, 구는 싹 빼고, 자 이제 십 위 한 명만 딱 발표하고, 사실
어, 진흙탕 싸움에서. 어, 십이. 마무리하시죠. 가장 엉망이다.
어떻게 그 감독을 그렇게 외모 순위로 이렇게.
지금까지 하셨잖아요. 지금까지 하셨잖아요.
그 십 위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저는 단연코 문경은 감독님이라고 봅니다.
오.
야, 이거 욕 안 먹으려고, 아니, 욕 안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 같이 뛰시, 같이, 같이 뛰셨잖아요. 같이 뛰셨잖아.
잠깐만, 욕 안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아, 요즘 좀 턱이 더 나오시고 그래가지고. 저는 문경은 감독님을 십 위로 넣은 게,
이거
네.
이유, 이유.
아, 그 꼴찌 그 하는 게 조금 약간 민감하잖아요. 네.
어디 사겠다?
자 잠깐만, 제가 볼 때 여기야.
어, 어,
그지? 여기가 한 팔이고 여기가 그러니까 예, 예, 요걸로 찍어주세요.
어, 어, 어. 찍어, 찍어.
제가 카메라 안 찍으니까 요걸로 촬영해주세요.
어, 어디가 제일 엉망이야?
오. 어 그래요? 어, 우리의 또 얘만 또 다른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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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절대 쓰면 안 돼요.
제가 사진만 한번 보여요.
절대 쓰면 안 돼요.
그래도
어, 어, 어? 아닌데?
아닌데? 아니야, 십 위급은 아니. 감독이 십 위는 아니지.
아, 왜 이렇게 말해? 이렇게 말하면 어떡해.
와, 뭐 안경팔이다 이거야?
아, 이거 뭐, 이거, 아, off the record야, 이거 뭐, 이거.
아니 아니 십 위권은 아니지 않아?
아, 이렇게, 이렇게 당하네.
아, 이마 보면 조금 엉망이긴
아,
아니 그런데 십 위는 아닌데?
한데. 어, 십 위까지는 아닌데.
아, 이거.
아, 내가 볼 때 십 위는 아니야.
덩크는 슬램덩크, 우리는 슬램덩크, 덩크는 슬램덩크, 우리는 슬램덩크. 엔비에이, kbl 삼 대 삼 농구까지 함께 무엇이든 파헤치는 슬램덕후. 프로농구, 동네 농구, 즐거운 농구. 슛! 두석기와.